마음의 등불. 예, 이게 제 첫 일기장입니다. 예, 지금으로부터 40년 전, 1980년, 제가 중학교 1학년 때, 예, 학교의 지시사항으로, 그러니까 제가 자발적으로 쓴 게 아니라 학교에서 이제 교육적 목적으로 이제 선생님들에게 이제 지시를 하셨겠죠. 학생들을 모두 일기를 쓰도록 해라. 이제 아마 이제 교장 선생님이 아마 이제 뭐 이렇게 교육 철학 같은 거셨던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처음에는 강요에 의해서 쓰게 됐습니다. 일기를. 예. 제가 뭐 일기의 중요성을 알았던 것도 아니고, 그냥 어쨌든 학교에서 쓰라고 해서 <laughs> 과제물 하듯이 쓴 일기입니다. 야, 1980년 3월 27일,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 시해되시고, 또 그 다음에죠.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뭐 12.12가 일어나고 그런 격동기랑 불과 3개월 후에 <laughs> 쓴 얘기네요. 3개월도 안 됐네요. 예. 한 대목만 첫 번째 일기, 예, 그거만 잠깐 읽어보겠습니다. 예. 오늘 나는 공부가 끝나고, 수업을 공부라 그랬네요. 공부가 끝나고 친구와 같이 집으로 향했다. 그런데 나는 집과 정반대쪽으로 향하였다. 친구와 얘기를 나누다 보니 집에 갈 생각은 않고 얘기에 정신이 팔려 있었다. 집에 가서 시험 공부를 해야 하는데도 말이다. 선생님께서 집에 일찍 가라고 하셨는데 그 생각도 잊고 잊어버리고 집에 정반대쪽으로 향한 것이다. 앞으로는 집에 일찍 가야겠다고 생각한다. 예, 맞춤법이나 이런 거 전혀 지켜지지 않은 아주 그냥 <laughs> 예, 그런 일기네요. 중학교 1학년 학생의 첫 번째 일기니까 <laughs> 그럴 수도 있겠죠. 예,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 자신을 위로해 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막 이제 그 세월이 지나가지고 이제 여기는 11월 26일자가 요 일기장의 마지막 일기네요. 11월 26일 수요일. 예, 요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읽어드리기도 하고, 그렇습니다. 뭐 생각해보니까 살아생전에 어떤 사람이 자기 일기를 그 사람들에게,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읽어준다. 이거 처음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렇지 않을까요? <laughs> 뭐 그런 적이 있었던가요? 제 기억으로는 어쨌든 없습니다. 예, 뭐 살다 보니까, 예, 이 나이 이제 50 넘어가지고 뭐, 예, <laughs> 남은 게 이 일기장 뿐이더라고요. 예, 40년 동안 쓴 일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저는 뭐 결혼한 것도 아니고 처자식도 없고, 예, 뭐 지금 뭐 잘 나가는 유명인사도 아니고, 예, 돈도 없고, <laughs> 매월 그 월세를 걱정해야 되는, 예, 아주 그냥 뭐 서민 중에 아주 최하층 서민입니다. <laughs> 예, 카드값을 걱정해야 되는. 그럼에도 우리 잊지 말아야죠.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아직 서청대, 예, 우리 애구 우파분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서청대라는 예, 불법 감금 시설에 지금 계시죠. 예, 불법 감금 시설이죠. 왜냐하면 그 거기에 들어가시긴 계신 분이 죄를 지은 적이 없기 때문에, 예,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. 그 박근혜 대통령께서 나오시는 그날까지, 예, 힘차게, 예, 열과 성을 다해서 방송을 해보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쉽지 않네요. 예, 첫 방송하고 벌써 한 2, 3일 지났나요? 한 이틀 지났나요? 예, 이게 참 어려운 일이더라고요. 예. 이게 뭐 크게 뭐 오늘 드릴 말씀이 별로 없네. <laughs> 말이 끊길 때는, 예, 음악으로 대신하겠습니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게 뭐 연습을 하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<laughs> 그냥 뭐 바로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. 예. 피아니스트는 하루 연주를 안 하면 자신이 알고, 뭐 이틀 연습하면 안 하면 선생님이 알고, 3일째 안 하면 관객이 안다고. 예, 저는 <laughs> 이거 뭐 한 10년 만에 물어봐서 예, 뭐 아주 그냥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예. 어쨌든 오늘은 이 정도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참 이거 뭐 두 번째 방송인데 힘드네요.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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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듭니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좀 방송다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